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작년 십일월 십육일 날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문제집인 수력충전 중등수학 일 학년 하편을 시작했는데요. 한 달하고 보름 만에 이 한 권을 다 풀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인 뿌랑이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를 풀면서 과연 잘 풀었을까요? 너무 어려워서 틀린 문제가 많지는 않았을까요? 오늘은 제가 푼 문제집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뿌랑이가 푼 중학 수학 문제집 구경하러 고고싱! 우와, 문제집을 보면서 틀린 개수를 세어보니 전체 문제 중에 마흔여섯 개 틀렸네요. 점수로 치면 거의 구십오 점 이상인 것 같습니다. 하하. 초등학교 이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문제집을 푸는 게 어렵지 않냐고요? 물론 쉬운 것은 아니지만 제가 초등학교 과정을 세 번 이상 복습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중등 과정을 공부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물론 지금도 초등 심화 문제집을 풀면서 초등 과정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중등 과정을 배우니 초등 심화 문제들이 쉽게 풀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수학은 탑쌓기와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도 하루하루 열심히 수학의 탑을 잘 쌓아 올려서 수학이 싫어하는 과목이 아니라 자신 있는 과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